샬롬. 자, 한글 성경에 잘못 번역된 것이나 잘못 이해되고 있는 성경의 내용을 원어 성경을 통해서 바로잡고 올바른 번역을 통해 성경을 올바로 알고자 하는 강좌입니다. 성경에 오역된 부분 바로잡기 제일 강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 십자가를 지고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자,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 한글 성경을 보겠습니다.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. 이 십자가를 나무 십자가만을 생각하는 사람은 십자가를 지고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이 부분 헬라 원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지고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 단어는 람바네이, 람바네이인데 동사 직설법 현재 능동태 삼 인칭 단수. 그러니까 현재 능동적으로 람바노, 자, 이런 뜻이거든요. 그러면 이 지고의 헬라어 람바노를 한번 성구사전을 찾아보겠습니다. 먼저 스트롱 사전을 보겠습니다. 이천구백팔십삼 번에 람바노. 자, 람바노가 쭉 보니까 어떻게 해석되냐면 취하다 이런 뜻이고, 뭐뭇을 잡다, 자, 이런 뜻이고, 또 주어지다 이런 뜻이고, 자, 붙잡다, 또 취하다, 꽉 잡다, 받다, 자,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어졌습니다. 그러니까 이천구백팔십삼 번의 람바노라는 뜻은 취하다, 또 붙잡다, 받다, 자, 이런 의미입니다. 그럼 이 단어가 신약 성경에서 어떻게 쓰여졌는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콩코단스 성구사전을 보겠습니다. 이천구백팔십삼 번의 람바노의 단어를 보면 대표적인 해석은 취하다 이렇게 되는데, 쭉 보니까는 마태복음 오 장 삼십 절에서는 겉옷을 벗어서 이렇게 번역을 했고, 또 마태복음 칠 장 팔 절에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이렇게 번역되어 있고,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에 친히 담당하시고 이렇게 번역되어 있고, 또 마태복음 십 장 팔 절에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이렇게 번역되어 있고, 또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 십자가를 지고, 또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일 절에 선자를 영접하는, 자, 대부분 이렇게 보니까 영접하다, 받다, 지고 이렇게 되는데, 한글 성경의 번역에 있어서 우리가 보니까는 이 단어가 일관적이지 않다는 거예요. 우리가 원어 성경을 보고자 하는 것도 이제는 이 단어의 정확한 뜻을 알아야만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것들을 정확하게 알 수 있거든요. 자, 그러면 이 람바노가 성경에서 어떻게 실제적으로 사용되어졌는가? 우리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일 절을 보겠습니다.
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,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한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. 자, 이 부분에서 영접하는 자, 영접하는 자, 이 단어가 헬라어로 람바노예요. 그러니까 선지자를 영접하고 의인을 영접한다는 그 의미가 바로 람바노의 뜻입니다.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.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, 이 받되가 헬라어에서는 람바노입니다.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는 것이 바로 영접하다, 취하다, 이 받다의 의미입니다. 자, 마태복음 십사 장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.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. 자, 이 부분에서 어, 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, 이 가지사가 헬라어로 람바노입니다. 예수님께 드렸던 제자가 드린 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취하여 하늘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었습니다. 자, 정리하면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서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랬을 때 이 지고가 십자가를 영접하고 십자가를 취하고 십자가를 받고 나를 따르지 않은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라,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말하는 십자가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? 에베소 이 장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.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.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. 자, 이 부분을 헬라 원문을 직역하면은 십자가를 통하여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 안에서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. 원수된 것을 십자가 안에서 소멸하셨다. 그러니까 십자가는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. 다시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을 직역하면 또 자기 십자가, 즉 예수님을 지고, 지고가 아니라 영접하고 취하고 받고 나를 따르지 않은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라, 아니하니라. 이것이 바른 번역입니다. 감사합니다.